안녕하세요, 볼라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이제 또 먹방을 한번 진행해 보려고 합니다. 자, 오늘은 여기 코다리 집에 왔어요. 코다리 집. 음, 일월 안에 한번 들어가 볼까요? 살짝. 자, 오늘은 여기 메밀막국수라고 이거 하나 먹으려고 왔습니다. 메밀막국수. 이렇게 보시면 다른 메뉴들이 많은데 뭐 혼자 와갖고 뭐 오늘 날씨도 덥고 해갖고 메밀막국수 하나 주세요. 예. 요렇게 음식이 나왔고요. 요렇게 나왔습니다. 요렇게 나왔고, 지금 사람이 많아갖고 멘트를 많이 멘트를 많이 못해도 양해 좀 부탁드릴게요. 음. 오늘 날, 날씨가 많이 좀 더워갖고 메밀막국수를 한번 먹어보려고 왔습니다. 제가 딱, 예. 딱, 딱. 음. 콩콩, 콩콩, 콩콩. 식초, 겨자. 아, 맛있는 것 같다.
팀 자체가 강사잖아. 강사의 팀 없는 상태에서 와서 팀 사람이 있는데 가는 게 좀 이해가 가요. 팀 자체가 잘 안 맞는 것 같은데.
아,
왜냐면 팀장이 아무도 없는데 와서 근무하고 강사라는 자체가 이제 직원들 어떤 여러 가지를 케어하는 거잖아.
아, 제가 그거예요. 천주교. 음, 오늘은 좀,
이론상으로.
오늘은 좀 덜 시원하네, 덜 시원해.
나의 이름을 어, 그럴 의도까지는 모르겠다만. 자, 우리 같이 가. 집에 집에 알아보라고.
이게 육수가 조금만 더 시원했으면 좋았을 건데 조금 덜 시원하네.
아,
그럼 이게 <clears throat>
아예 안 친한 사이.
먹방 이것도 힘드네, 영상 찍기가.
내 나도 때리보다 열심히 내가 친하지.
<clears throat> 마이크를 좀 안 가갖고 좀 아쉽다. 제가 왜 마이크를 안 갔을까요? 음, 좀 빨리 먹고 나가겠습니다. 미소가 차 안에 있어갖고 미소 걱정돼갖고 빨리 먹고 가야 됩니다. 일단 끝만 주고 왔는데 그래도 조금 좀 걱정이 되네요. 아, 예, 아까 전에 영상 좀 찍다가, 아, 전화가 좀 와갖고, 살짝 지금 이제 전화통화 좀 하다가, 다시 이제 콜을 보면서 영상을 좀 찍습니다. 예, 전화 와갖고. 어, 그래, 이제, 아이고, 오늘은 저 집이 크게 맛이 없네요. 음. 그리고 이제 밥 먹, 이제 밥 먹으면서 이제 옆에 사람들이 있으니까, 이래 좀, 영상 찍기가 조금 그 시기 하더라고요. 음. 그래가 일단은 먹는 것도 좀 급하게 먹었는 것 같아요. 그래갖고 보니까, 음, 좀, 어, 좀 체한 것 같네요. <laughs> 체한 것 같고, 음. 일단 오늘은 아무래도, 아, 일이 너무 없어갖고 일을 포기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음, 그래가 일단은, 일단 그래도 일단 바닷가 쪽으로 하고 이래, 어, 맞춰놨는데 잘 안 뜨네요. 뭐. 그래, 아이고.
지금 이제 제가 바닷가 쪽으로 가서 바다 보면서 소주 한잔 딱 먹으면서 있잖아요. 좀 마음에 이걸 좀 훌훌 좀 털고 올라고 지금 가는데 홀도 안 도와주네요. 예. 음. 어, 아이씨. 음, 하나, 한 놓쳐봤습니다. <laughs> 놓쳐보고 그렇습니다. 여러분도 이제 날씨가 따뜻해지고 이제 더워지면은 밥을 제때 잘 먹어야 되거든요. 식사들 그러지 마시고, 어, 밥 많이 드십시오. <laughs> 그게 보, 밥이 보약입니다. 음. 자, 또 오늘의 영상은 또 여기까지만 하고 마무리를 좀 짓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아시지요? 건강 챙기시는 거. 건강 챙기시고 모든 님들 행복하십시오. 라이프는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컷!